좋아 좋아 좋아. 오늘 우리 내장산 왔습니다. 택시를 세상에 9대죠.
네.
9대 타고 지금 내장산 둘레길을 지금 구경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택시를 다 타고 구경을 하고 참 대단하신다.
자, 여기가 백양사 아시죠?
자,
백양사.
네, 백양사 넘어가는 국도 길입니다. 그래서 승용차도 지나다닐 수 있고 버스도 지나다닐 수 있는 국도 길이에요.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차만 타고 쑥 갔다 쑥 오는 게 아니라 구간 구간 내려서 내장에 대해 이제 설명까지 싹 해드릴 겁니다.
네.
예.
아, 좋았네.
대답을 잘 하셔야 설명도 잘합니다.
아, 그거 잘하셔요.
네.
오늘 택시 둘이 잘 탔습니다. 기사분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단풍보다 사람들이 너무 아름다워요.
네, 아유, 감성이 풍부하시는 형님이십니다.
<laughs> 못 말리는. <laughs>
자, 우측을 보시면서 내장산 단풍을 한번 눈에 한번 싹 익히고 가십시오.
아, 그렇다. 지금 조금.
네, 내장산 단풍입니다. 아직도 살아계신다. <laughs>
자, 누님, 자, 형님 진짜 봐보셔.
네.
오, 멀리.
오, 이것이 내장산입니다.
우리가 잘 봐봐. 자, 이마가 튀어나와 있고, 그 다음 코가 있고, 그 다음 입이 있습니다.
예, 예. 예, 예. 예, 그래요.
그 다음 턱이 있죠.
예, 예.
그리고 양쪽으로 가슴이 두 개가 있어.
그러네.
예, 저게 내장산의 여인네바위라고 합니다.
아,
여인네가 이렇게 누워있는 형상이란 말이에요.
예.
예, 그렇죠.
오.
근데 50년 전만 해도 가슴이 뽕긋 솟아 올라 있었습니다.
음.
근데 지금은 나이를 드셔갖고 좀 처졌어.
어.
그거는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.
<laughs>
세월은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.
예, 맞습니다.
자, 저게 내장산의 여인네 바위라고 그래요.
예.
오.
멋있다.
자, 우리 형님 누님들이 이 길을 많이 다녔을 겁니다. 왜? 백양사 넘어가는 길이기 때문에. 근데 한 번도 여기가 뭐가 뭐가 있는지를